안녕하세요. 주식하는 맨꽁이 주꽁이입니다. 시간외 거래에서 특이한 모습을 보이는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일진홀딩스, 이 종목은 사월부터 급등 후 조정, 급등 후 조정을 반복하다 팔월부터는 쭉 미끄러졌는데 오늘 시간외 거래에서 상한가를 갔습니다. 육천 원에서 칠천 원 사이에 많은 물량이 있는데 어떻게 소화가 될지, 내일 장 시작할 때 갭상승으로 시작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. 서진시스템, 이 종목은 지난주 금요일부터 오늘까지 쭉 빠지는 모습인데 오늘 시간외에서는 만 육천팔백 원대까지 거래가 되는 모습입니다. 과연 매수자들은 어떤 걸 알고 있길래 매수하는지, 내일 아침 장 개시하면 어떻게 움직이는지 지켜봐야겠습니다. 주꽁이가 경제활동을 그만두고 자연으로 돌아가는 그날까지 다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. 이 영상은 주식을 추천하거나 고-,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닙니다. 언제나 항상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라고 신중하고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. 이 영상은 주꽁이가 종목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와 매입의 이유, 앞으로의 계획을 기록하는 영상입니다. 실패를 기록함으로써 실패를 줄이고자 함입니다. 여러분들은 실패보단 성공이 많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